안녕하세요 여러분. C 언어를 학습하기 위해서 통합 개발 툴들을 설치해서 사용해 보고 있습니다. 첫 시간에 Dev-C를 설치해서 사용해 봤고요. 어, 두 번째 시간에는 Visual Studio를 설치해서 사용해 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클라우드 방식의 통합 개발 툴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방식으로 제공해 주고 있는 어, 사이트가 구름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구름에 접속하기 위해서 크롬을 사용합니다. 익스플로러라는 브라우저도 있는데 이 브라우저는 일부 기능이 동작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서 크롬 사용을 권장합니다. 구름에 접속하기 위해서 유알엘에 에이치티티피 고름 점 아이오를 클릭, 어, 타이핑하고 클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네이버에서 구름 이렇게 접속한, 아, 검색어를 친 다음에 클릭해도 되겠습니다. 자, 구름 사이트에 들어오면 어, 왼쪽 위에 이와 같이 회원가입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클릭을 합니다. 회원가입 창이 이렇게 팝업, 팝업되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와 같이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증을 받기 위해서 인증을 클릭하면 네이버에 인증 메일이 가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네이버에 들어가서 접속한 다음에 네이버에 로그인해서 메일 와 있는 메일에 에, 확인을 눌러주면 어, 회원가입이 되겠죠. 자, 여기는 내가 사용할 암호를 입력합니다. 암호는 비밀번호는 영문자, 숫자, 특수문자 이 세 가지가 다 어, 포함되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똑같이 비밀번호 확인을 한번 더 눌러주고요. 자, 이름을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인증을 클릭하게 되면 어, 네이버에 접속하면 이와 같이 자기가 작성했던 이메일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메일을 확인해 보면 이와 같은 메일이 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와 같이 이메일 주소 확인 이 부분을 클릭해 주면 어, 구름의 인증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구름에 가서 어, 나머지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구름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구름에서 C 언어를 컴파일하고 실행하기 위해서 아이디이를 한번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개발 환경을 설정하기 위해서 구름에 접속하게 되면 상단에 이와 같이 여러 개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 아이디이 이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온라인 환경에서 개발하세요 라는 이 창이 뜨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대시보드를 찾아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이와 같이 예, 컨테이너를 생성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컨테이너는 기본으로 다섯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하나의 C 언어를 어, 작성할 수 있는 작업 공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섯 개의 프로그램을 이 클라우드 어, 구름점 클라우드에 저장해 놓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에서 어, 컨테이너를 처음에 하나 만듭니다. 이와 같이 컨테이너 이름은 영문자와 그 다음에 언더바 숫자 이렇게 세 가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글이나 이런 걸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설명은 적당하게 알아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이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어, C 언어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C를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에 한 삼십 개 정도의 여러 개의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있는데 내가 어, 컨테이너마다 사용하는 컨테이너마다 어, 필요한 언어를 선택하면 그 프로, 선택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컴파일하고 실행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어, 개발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와 같이 위쪽에 보면 상단 위쪽 오른쪽에 생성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생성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해주면 컨테이너가 생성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컨테이너가 생성되면 이와 같이 이와 같은 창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방금 만들었던 어, 컨테이너죠. 이런 컨테이너를 다섯 개까지 기본으로 만들 수 있다. 물론 어, 다섯 개 이상이 필요하면 어, 일정 금액을 유료로 지불하게 되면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다섯 개까지입니다. 어, 충분하죠. 자, 방금 줬던 이름 C underbar language라는 음, 컨테이너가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 어, 두 개의 메뉴가 있는데요. 어, 터미널 실행과 런이라는 게 있습니다. 터미널 실행을 클릭하게 되면 리눅스 방식의 명령 프롬프트 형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리눅스 명령어를 알아야 되겠죠. 리눅스 명령어를 알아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두 번째 방식인 이 런을 클릭해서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런을 클릭을 하면 graphic user interface 방식으로 통합개발 툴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런을 클릭해야 되겠죠. 런을 클릭하게 되면 자, 이와 같이 예, 프로그래밍을 작성할 수 있는 어, 통합개발 창이 이렇게 팝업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간단한 기본으로 지금 제공되고 있는 어, 소스 코드입니다. 여기에 지금 폴더 안에 에스알씨라는 폴더 안에 메인 점 씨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메인 점 씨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컴파일하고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면 여기에 프로젝트라는 부분 있죠. 프로젝트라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어, 서브 메뉴가 나타납니다. 거기서 빌드를 클릭하게 되면 컴파일이 됩니다. 자, 컴파일 됐으면 어, 에러가 있으면 에러가 뜨겠죠. 컴파일 에러가 있으면 이 컴파일 에러를 수정한 다음에 다시 예, 프로젝트에서 빌드를 클릭해서 자, 에러가 없다. 컴파일 에러를 다 디버깅을 한 다음에 예, 기, 컴파일이 완전히 되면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 다시 프로젝트 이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서브 메뉴에서 실행을 클릭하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 프로그램이 실행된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모니터에 hello, 구름, 그 다음에 뒤에 이게 줄을 바꿔라 new line이라는 어, escape 문자이기 때문에 줄을 바꿀 겁니다. 이렇게 출력하고 줄을 바꾼다. 자, 어, 구름에 여러 가지 또 세부적인 기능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 구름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자, 이와 같이 에, 기본 설정 부분과 테마를 변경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예, 서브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아, 다른 것들은 나중에 여러분이 필요하면 한번 찾아보면 되겠고, 어, 테마 부분에 가면 테마를 라이트와 다크, 아, 다크가 아, 앞에서 봤던 검정 바탕의 글씨였고, 어, 라이트를 사용하게 되면 하얀색 바탕의 이런 어, 바탕 화면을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쇄라거나 할 때 검정색보다는 이렇게 하얀색이 훨씬 낫기 때문에 쌤은 이렇게 라이트를 선택해서 적용한 다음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름이 제공하는 서비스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첫 번째 메뉴에 보면 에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다양한 강좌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유료 강좌도 있고 무료 강좌도 있습니다. 아주 유익한 무료 강좌도 많이 있으니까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에 관심이 있다, C 언어가 아닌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 또는 인공지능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무료 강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 강좌를 수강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있는 메뉴가 있죠. 여기 레벨이라는 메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다양한 알고리즘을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풀어보면서 프로그래밍 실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devs 뭐 메뉴가 있죠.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온라인으로 코딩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물론 뭐 개발자들이나 아, 이런 사람들이 예, 시험을 단체로 보거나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디는 우리가 아까 아, 봤었죠. 통합 개발 환경입니다. 어, 그래서 뭐 우리는 지금 C 언어를 배울 거기 때문에 C를 선택해서 C 컨테이너를 만들었지만 여기서 서른 개 정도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어, 컨테이너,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의 컨테이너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서 다른 프로그램들을 학습하거나 아, 프로그래밍을 작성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